노동자들은 항상 고용 불안에 시달렸고 임금도 작업량에 따라 받는 도급제였습니다. 업주들한테는 아주 유리한 환경이었죠. 이런 환경 속에서 노동시간을 줄여달라고 하거나 임금을 올려달라는 이야기는 할 수조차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언제 잘릴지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천구백육십육 년 전태일은 한미사에서 재단 보조를 거쳐서 재단사가 되었습니다. 전태일은 재단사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미싱사보다, 미싱사일 때보다 오히려 임금을 덜 받는데도 전태일은 재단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재단사가 되면 재단사의 지위를 이용해서 어린 여공들의 편에서 고용주하고 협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당시 전태일은 남산동 대형 화재 때문에 도봉산 산기슭에 있던 판자촌에 살고 있을 때였습니다. 청계천 육가에서 버스를 타고 미아리 종점까지 가서 한 시간을 또 걸어야 되는 거리였습니다. 전태일은 버스비 삼십 원을 탈탈 털어서 풀빵을 사서 시다들에게 나눠주고 두세 시간을 걸어서 집까지 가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때만 해도 전태일의 꿈은 가족을 부양하는 것, 공부를 해서 대학에 가는 것, 그리고 전태일이 미치는 생명이라고 얘기하는 어린 여공들의 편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전태일은 충격적인 사건을 접하게 됩니다. 하나는 어떤 여성 미싱사의 해고였습니다. 어느 여성 미싱사가 피를 토했어요. 폐병 삼 견. 근데 업주는 어떤 치료도 보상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미싱사는 해고되었죠. 또 하나는 전태일의 해고였습니다. 잠이 모자라고 배고픈 시다들을 대신해서 전태일은 시다들을 미리 먼저 보내고, 어, 나머지 정리 청소들을 하곤 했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점주가 전태일을 해고한 겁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이 두 사건은 전태일의 생각에 큰 변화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충격과 절망에 빠진 전태일. 아버지로부터 근로기준법과 노동조합에 대해 듣게 됩니다. 아버지는 일제시대, 일제강점기 때부터 봉제 노동자로 일하면서 근로기준법과 노동조합을 접한 적이 있었죠. 아버지로부터 접한 근로기준법은 전태일에게 희망의 빛이 되었습니다. 근로기준법만 지켜진다면, 그 당시 근로기준법의 내용이죠. 일주일에 사십팔 시간, 하루에 여덟 시간, 유급후일 주일에, 생리휴가, 근로자 교육시설, 건강진단, 야간작업 금지.
전태일은 재단사들의 모임을 만들고 이름을 바보회라고 짓습니다. 근로기준법에 이렇게 다 정해져 있는데 그것도 모른 채 당하고만 살던 자기들이 바보 같다라고 해서 바보회라고 지었고, 또 하나는 뭐 당시에도 노동운동을 한다 그러면 바보 취급, 세상 물정 모르는 바보 취급을 당했는데 그런 바보가 되더라도 이런 처참한 현실을 바꿔보자 라고 하는 결심을 담은 이름이었죠. 바보회는 창립총회를 열고 근로기준법 준수, 실태조사와 근로감독 요청, 그리고 모범업체 설립 등을 목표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전태일이 두 번째 해고를 당합니다. 이번 해고에는 업주들 사이에서 블랙리스트가 돌아가지고 전태일이 다시 취업하는데 많이 어려웠습니다. 전태일은 남대문 시장, 동대문, 구로동을 돌면서 하루하루 일을 하면서 노동자들을 만나고 실태조사를 했습니다. 업주들의 방해 때문에 그 실태조사도 십 퍼센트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그 실태조사와 진정서를 들고 근로감독관을 만나게, 만나러 가게 되죠. 전태일은 근로감독관이 노동자들의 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기대와 달리 근로감독관은 전태일을 문전박대하게 되고, 전태일은 이 사건을 통해서 정부와 업주와 관청이 한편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해고, 그리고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 바보의 침체, 이런 일들이 전태일을 많이 힘들게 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칠십 년까지 전태일은 공사판에서 일하면서 혼자 사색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고 합니다. 그 시간 동안 전태일은 인간이 소외되고 억압받고 처참하게 짓밟히는 현실이 비단 평화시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 그리고 구조의 문제라는 걸 알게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구일 전태일이 남긴 글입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천구백칠십 년 구월, 천구백칠십 년 구월 전태일은 그래서 남긴 것처럼 다시 평화시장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재단사에 취직하게 되는데 물론 한 달 만에 잘리죠. 전태일은 뿔뿔이 흩어졌던 바보회 회원들을 다시 만나기 시작합니다. 틈나는 대로 시청, 노동청을 찾아가고 방송국 신문사들을 찾아갑니다.
전태일은 바보회 대신 평화시장, 동아시장, 통일상가를 의미하는 삼동친목회를 이름 바꾸고 새로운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삼동친목회 첫 사업으로 평화시장 일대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합니다. 이번에는 설문조사에 많은 노동자들이 참여하게 되죠. 전과 달리, 전과 달리 많은 노동자들이 설문조사에 참여하게 되고 이를 토대로 시월 육일 노동청에 진정서를 들고 찾아가게 됩니다. 그 다음날 석간신문에 평화시장의 실태에 대한 보도가 나오게 됩니다. 전태일과 평화시장의 노동자들은 이 기사들을 보고 뛸 듯이 너무 좋아했다고 그래요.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 노동자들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야, 우리도 인간인가 보다. 우리 이야기가 신문에도 나온다. 기사가 나간 이후에 노동청의 회유와 기만이 계속됐습니다. 문제를 개선해 줄 것처럼 했지만 달라진 것도 없었고 달라질 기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칠십일 년 대선을 앞둔 정부는 이 평화시장 문제가 사회적으로 크게 이슈가 되는 것을 덮고만 싶었습니다. 노동자들은 이에 대한 항의로 시위를 기획하는데 기획했던 시위가 두 차례 모두 관청과 경찰의 방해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죠. 결국 전태일은 마지막 시위를 준비하게 됩니다. 십일월 십삼일 한 시 근로기준법 화형식. 십일월 십삼일 한 시 시위 계획을 알게 된 업주들이 시위에 참여하는 노동자들을 막기 위해서 방해하였습니다. 경비와 경찰들이 집회 장소에 모여 있었지만 이런 방해에도 불구하고 노동자 오백여 명이 집회 장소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전태일은 친구들에게 먼저 집회 장소로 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곁에 있던 친구 한 명에게 성냥불을 붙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친구는 설마 하면서 불을 붙였고 온몸에 불이 붙은 전태일은 불이 붙은 채로 구호를 외치면서 집회 장소로 뛰어나갑니다. 지금 평화시장 앞에 보면 이런 표시가 있는데, 자, 여기가 바로 전태일이 몸에 불을 붙이고 구호를 외쳤던 장소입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노동자를 혹사하지 말라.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 아닌가요? 불길에 휩싸인 전태일은 쓰러지고 곁에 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죽음을 헛되이 말라.
병원에 실려온 전태일은 어머니와 친구들을 불러봅니다. 어머니와 친구들에게 자신이 못다 이룬 꿈을 위해 싸워줄 것을 다짐을 받죠. 어머니와 친구들이 다짐을 하자 전태일은 마지막 말을 남기고 눈을 감습니다. 배가 고프다. 전태일의 유서 중 일부입니다. 전태일이 돌아가신 지 오십 년, 우리 사회는 얼마나 나아졌을까요? 이천십육 년 구의역 스크린도어를 고치다 열차에 쳐 죽은 청년, 그의 가방에는 먹지도 못한 컵라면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제주에서 실습 과정 중에 죽은 특성화고 학생, 이천십팔 년 태원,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사망한 김영구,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매일같이 들려오는 노동자들의 죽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어느 날의 신문 일면입니다. 오늘도 세 명이 퇴근하지 못했다. 전태일 삼 법을 아십니까? 어, 첫 번째는 오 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되지 않던 근로기준법을 오 인 미만 사업장의 근로자들, 노동자들에게도 적용하자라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으로 기, 이천십구 년 기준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는 오백팔십만 명에 이르고 이는 전체 노동자의 사분의 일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특수고용 노동자로 분류돼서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대리기사, 학습지 교사, 택배기사와 같은 사람들도 노동자로 인정해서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보장해 주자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산업재해가 발생했을 때 기업의 경영 책임자, 원청, 발주처까지 모두 엄정하게 처벌하고 책임을 묻자라고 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제정하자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내용을 전태일 삼 법으로 해서 국민동의 십만 명을 받아 국회에 청원되었습니다.
교실에 앉아있는, 그리고 언젠가는 노동자로서 이 사회를 살아가게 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의 미래를 바꾸기 위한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국회에는 올라가 있지만 쉽게 제정될 것 같진 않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필요한 이유이겠죠. 전태일이 떠난 지 오십 주기, 오늘 전태일은 묻고 있습니다. 오늘 노동자의, 오늘 우리 사이의 노동자들은 인간답게 살고 있는가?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안전한가? 전태일 오십 주기를 맞아 전태일 정신과 노동자들의 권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